얼마 전에 쉼터에서 나왔는데 자립 준비하기 좀 힘든 것 같아.
아이고, 힘들었겠다. 청소년 자립지원관에 가보는 건 어때?
청소년 자립지원관? 우리가 있는 청소년 쉼터랑은 다른 거야?
청소년 쉼터는 가정 밖 청소년을 위한 보호 공간이잖아. 범죄 같은 외부 위험을 막아주고 의식주, 상담, 학업, 취업까지 맞춤형으로 지원해주시지. 나도 쉼터 보호기간이 끝나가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는데 청소년 자립지원관이 있더라고.
꽁꽁 얼어붙은 자립준비를 자립지원관이 도와줍니다.
근데 청소년 자립지원관은 자립을 어떻게 도와주는 건데?
임시 주거지도 연결해주고 계획도 같이 짜주고 자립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도와주는 거지.
거기다가 자립 준비하면서 과정만큼이나 마음도 복잡해지잖아. 그래서 심리상담, 금융교육이나 생활습관 관리, 진로지원 프로그램까지 불안하고 막막한 부분들을 도와주셔.
계속 옆에 있어주는 든든한 어른 같은 느낌이네. 도대체 이런 건 어디서 하는 거야?
성평등가족부, 여성가족부 알지? 이번에 성평등가족부로 변경됐잖아.
빛나는 청소년 미래 위해 성평등가족부가 다가갑니다. 나만 몰랐던 거 아니지?
청소년 자립 혼자라고 생각 말기.